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뽑으신 삼백 명의 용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대적 미디안을 치게 하시는 장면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공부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 삼만 이천 명을 뽑았는데 하나님은 너무 많다고 말씀하셨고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 만 명이 남았는데도 그것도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뽑으신 인원이 삼백 명인데요. 사실 미디안 군대에 비하면 삼백 명은 터무니없이 적은 숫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그 삼백 명의 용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이제 드디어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를 치러 출동하는 장면입니다. 십오 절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십육 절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십칠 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십팔 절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내용으로 볼 때 기드온은 매우 소심하고 소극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용맹스럽게 미디안과 싸우러 나가는 기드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어떤 일을 하게 하실 때는 반드시 믿음과 용기를 주셔서 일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은 이제 드디어 기드온과 그 백성들 삼백 명이죠. 미디안을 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백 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이십 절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이십일 절 각기 제자리에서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이십이 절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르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십삼 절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삼백 명의 군사들과 기드온이 매우 지혜롭고 용맹 있게 싸우는 한 마음이 되어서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전에 강하게 적응하고 용기 있게 싸우는 기드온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승리하는 장면인데요. 이십사 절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이십오 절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앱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앱은 스앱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앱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이렇게 해서 이제 기드온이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뽑아주신 삼백 명의 용사들과 함께 미디안을 이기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이기도록 이렇게 힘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또 지혜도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뽑아주신 삼백 명의 용사들과 함께 기드온이 미디안의 군대를 치는 장면을 공부했는데요. 우리가 이미 공부한 대로 기드온은 매우 소극적이고 성격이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하나님께 표징을 구했고 또 주저주저했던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때가 되어서 전쟁을 하게 될 때는 매우 용기 있고 용맹 있게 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사람의 성품이나 성격, 그리고 그 사람들의 조건이나 그리고 사람들의 환경도 사실은 뭐 관계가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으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일하시고요. 또 그것들을 사용하시죠. 막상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우는 모습을 보면 전에 그런 소심했던 모습이 어디 있었나 할 정도로 매우 용감하게 싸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이렇게 용기, 그리고 지혜, 총명, 분별력 이런 모든 것들을 수단으로 싸우도록 하나님이 불어넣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이기고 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고요. 또 싸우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오늘 우리가 인생 여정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개입하시고 또 간섭하소서 때에 맞는 지혜, 힘, 능력을 주시고 이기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그렇게 소극적이고 소심했던 기드온이 이제 때가 되어서 미디안과 싸울 때는 이렇게 용감하고 힘있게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하나님께서 사람을 쓰실 때는 지혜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분별력도 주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때를 따라 시를 따라 은혜를 주시고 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또 감당할 수 있게 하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도 내일도 늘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